네 번째로 수업에 대한 총평을 할 건데, 어, 수업, 이 총의치 기공학 이론에 대한 수업에 대한 총평은 어, 처음에는 이게 무슨 교육 방식인가, 왜 이런 걸 하나 싶었는데, 어, 강의식 계속 교육, 교육을 받을수록, 수업을 받을수록 어, 이렇게 일방적으로 듣는 그 단방향 수업이 아니라 서로 소통하고 주변 친구들과 짝과 상호 간에 교류가 있는 쌍방향 수업을 하다 보니까 모르는 부분은 교수뿐만 아니라 학생들, 친구들로부터도 지식을 습득할 수 있었고, 내가 아는 것은 다른 모르는 친구들에게 설명해 줌으로써 다시 복습을 하면서 음, 다시 한 번 더 익힐 수 있는 기회를 가질 수 있었고, 영상을 찍으면서 한 번 더 다시 되새김질을 하며 그것을 자료로 남기고 혹시 모르는 게 있을 때 다시 한번 볼 수 있는 기회가 되고, 평소에 해보지 않은 어, 경험을 한 것도 뭐 좋은, 좋다면 좋은 경험이 될 수도 있, 있다고 생각하고요. 그래도 어, 제 정서랑은 별로 맞지 않는 어, 교육 방식이었던 것 같습니다. 그래도 전체적으로 보면은 일반적인 수업보다는 덜 지루하긴 했어요. 덜 지루했고, 그래도 뭐 다시 한번 하자고 하면은 다시는 어, 달갑게는 하지 못할 정도의 수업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